농림수산식품부 주관 이천십이 농산시책 추진평가에서 안성시가 전국 최고 점수를 받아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안성시는 이천십 년 우수상, 이천십일 년 장려상에 이어 올해 최우수로 선정됨으로써 삼 년 연속 농산시책 우수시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우리 시는 금년도 쌀 생산 안정대책 및 생산비 절감과 경쟁력 있는 지역 특화 농정을 추진한 성과를 인정받아 금년도 농식품부가 주관한 농산시책 중앙평가에서 경기도에서는 최초로 전국 최우수상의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농산시책 추진 우수시군 평가 시상은 매년 시도가 시군 심사를 통해 추천한 전국 우수시군을 대상으로 쌀 안정생산과 경쟁력 제고의 사업 성과를 거둔 우수 지자체를 선발하는 것입니다. 이번 평가는 쌀 안정생산 대책 분야, 쌀 생산비 절감 경쟁력 제고 분야 등 세 개 분야에서 백 점 만점으로 평가했으며 안성시는 전국 지자체 중에서 최고 점수를 받았습니다. 황은성 안성시장은 우리 시가 전국 일 등의 최우수로 선정된 것은 더욱 큰 의미가 있으며 이는 쌀 생산비 절감과 경쟁력 제고 대책 추진에 선택과 집중을 한 결과라며 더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안성시 자원봉사센터는 이마트 안성점과 함께 저소득가정 및 독거 어르신, 장애인 등 열세 가정에 이백만 원 상당의 연탄 및 전기장판, 이불 등 난방용품을 지원했습니다.
올겨울 따뜻하게 지낼 것 같아요. 다들 이렇게 말 한마디라도 도와주시니까.
또한 직원들이 직접 연탄을 전달하고 전기장판을 설치했으며 문풍지 보수 등을 하며 주변에 소외된 이웃을 돌아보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희망나눔 프로젝트라는 봉사활동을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금월 십일월에는 그러니까 연탄나눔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고객들에게 받은 사랑을 이렇게 지역 이렇게 독거 노인이나 이렇게 지역, 어, 사회의 발전에 이렇게 노력을 하려고.
이마트 안성점 관계자는 어렵게 겨울을 준비하고 있는 이웃들에게 도움이 돼서 매우 기쁘다며 앞으로 안성시 자원봉사센터를 통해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적으로 연계하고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번 나눔 행사의 대상자를 추천한 안성시 자원봉사센터는 앞으로 동절기에 생계, 의류, 주거 등 위기에 처한 가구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나눔 문화의 정착을 위해 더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성시는 올해 두 번째로 시행된 대한민국 경관대상에서 중앙로 경관개선 사업이 시가지 경관부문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중앙로 경관개선 사업은 주변 여건의 변화로 인한 구도심권 슬럼화를 예비하고 낙후된 도시 환경을 개선해 거리 경쟁력을 확보하고자 실시된 사업입니다.
중앙로 경관 개선 사업은 낙후된 중앙로 가로환경을 개선하는 공사로서 이천팔 년도 십일월부터 이천십일 년도 사월까지 침체된 중앙로 활성화를 위해 추진된 사업입니다. 본 사업을 통해 시민이 즐겨 찾는 쾌적하고 아름다운 거리 환경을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경관대상 수상은 주민설명회, 주민설문조사와 주민참여형 사업이 경관대상 공모 취지와 일치하여 선정된 것으로 광역시와 특별시 등과 경쟁하여 수상을 하게 돼 더욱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안성시는 앞으로도 시민이 행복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안성시 지역사회복지협의체는 너리굴 문화마을에서 이천십이 안성시 지역사회복지협의체 운영 결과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운영 결과 보고회는 우수분과 사례 발표와 안성시 지역사회복지협의체의 역할과 방향이라는 주제로 타운 미팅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토론회를 통해 민간협력체계 강화, 복지 사각지대 발굴, 민간협력을 기반으로 한 참여제도 마련 등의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안성시 지역사회복지협의체는 이번 토론회에서 사회복지 서비스에 나아갈 방향으로 휴먼 서비스를 실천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안성시와 농협중앙회가 안성양곡 자재유통센터 건립을 위한 투자양해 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황은성 안성시장 및 김수공 농협 농업경제 대표이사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해 지역경제 활성화 및 고용창출 극대화를 위하여 미양면 보채리에 해당 시설을 조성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협약 내용에 따라 농협중앙회는 안성시 미양면 보채리에 양곡유통센터와 자재유통센터를 건립하게 됩니다. 제십 회 의정행정대상 시상식에서 기초단체장 부문 행정대상에 황은성 시장, 의정대상 부분에 유지성 시의회 부의장이 수상했습니다. 황은성 시장은 시민이 행복한 맞춤도시 안성 건설을 위한 그동안의 노력과 성과가 인정돼 수상자로 선정됐으며, 유지성 부의장은 균형적인 지역사회 발전과 바른 의정활동을 통해 지방자치 정착에 기여한 공으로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YBC뉴스 이현주입니다.